인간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교훈을 얻을까? 우리가 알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가장 높은 수준의 지혜이다. 레프 톨스토이, 전쟁과 평화. 전쟁사는 시공간을 초월한 인간의 본질에 대한 성찰을 유도하며 변화무쌍한 세계와 환경에서 불변하는 인간의 본성에 대한 성숙한 이해의 길잡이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기 전에 보스니아 전쟁이 있었고 보스니아 전쟁 이전에 제일 차 세계대전을 촉발했던 발칸반도의 갈등이 있었다. 등장인물과 시대적 배경은 다르지만 본질은 변함이 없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전에 끊임없이 반복 재생되었던 중동 전쟁이 있었고 수세기 전에 있었던 십자군 전쟁이 있었다. 역시 본질은 크게 다르지 않다. 전쟁사는 분명 역사학의 영역이긴 하지만 큰 틀에서 인문학의 영역이다. 역사학의 목적이 인간이 과거 행적을 통해 교훈을 찾는 것이라고 하는데 인문학은 교훈학보다는, 교훈보다는 인간의 이해에 치중한다. 나는 교훈보다는 이해가 우선돼야 한다고 생각한다. 과연 인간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교훈을 얻을까? 그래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까? 굳이 답을 할 필요가 없다. 만약 내가 그렇다고 한다면 독자들이 코웃음 칠 것이 뻔하기 때문이다. 십자군 전쟁의 비이성과 광기를 무려 이백 년 동안 뼈저리게 경험했지만 이후 전쟁에서 그것은 다시 반복되었다. 삼십 년 전쟁의 야만과 광기가 좋은 예이다. 제일 차 세계대전의 참, 참혹함은 인류가 겪어보지 못한 상상을 초월한 것이었다. 그 기억이 생생한데 그보다 훨씬 참혹한 살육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 행해졌다. 게다가 인종, 인종청소라는 악마적 광기가 나치에 의해 자행되었고 대동아 공영권의 미명 아래 일본 군국주의 광기가 아시아를 휩쓸었다. 채 반세기도 지나지 않아 유사한 악마적 몸부림이 보스니아에서 재생되었다. 물론 이 책에서 나는 전쟁사의 역사적 교훈을 애써 거부하지는 않는다. 다만 그 교훈을 내가 자의적으로 만들려는 것을 경계할 뿐이다. 교훈을 찾는 것은 독자의 몫이다. 나 역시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한국인이다. 십구 세기 초 나폴레옹이 몰고 온 유럽의 전쟁과 혼란에 대한 기억이 생생할 때 톨스토이가 조국 러시아의 입장에서 전쟁과 평화를 썼듯 나의 시선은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에게 갈 수밖에 없다. 이 점에서 나 역시 역사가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다. 내가 궁극적으로 이 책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는 독자들이 제각기 알아차릴 것이고 그것은 독자마다 다를 것이기에 미리 스포하고 싶지는 않다. 하지만 한 가지 힌트를 제시한다면 나는 히틀러보다는, 히틀러라는 개인보다는 민주주의라는 허울 속에서 히틀러를 선택한 독일 민족 전체의 악마성에 주목한다. 한 개인의 악마성이 부각될수록 그것을 잉태한 집단은 조용히 면죄부를 받곤 하기 때문이다. 수천 년 세계사를 뒤흔든 전쟁을 바라보는 네 개의 창.
요즘 어른을 위한 최소한의 전쟁사는 경제, 내전, 문명, 종교의 네 개의 영역으로 나뉜다. 나눔의 기준은 나의 자의적인 판단에 의한 것이지만 독자의 편의를 고려한 것이기도 하다. 대부분의 전쟁은 하나의 영역에만 대부분의 전쟁은 하나의 영역에만 해당되기보다는 두 개 이상의 영역이 중첩되어 있으며 때론 네 개 모두를 포함하기도 한다. 예컨대 십자군 전쟁이 그렇다. 이슬람과 기독교의 문명적 충돌, 종교적 열망, 유럽 사이의 다양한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이해관계가 복합적으로 나타난 것이 십자군 전쟁이었다. 특히 원정의 횟수가 늘어나며 종교적 열망보다는 세속적 열망이 더 크게 드러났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 종교적인 동기를 제외하고 원정 전체를 설명할 수 없다. 이렇듯 각 전쟁이 여러 영역의 복합적 상호작용의 결과라고 해도 그 모든 영역을 균등한 시선으로 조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에 네 영역 중에서 가장 도드라진 영역에 주목하면서 서술했다. 첫 번째는 경제 영역이다. 경제적 욕망을 빼놓고 인간의 욕망과 본질을 제대로 설명할 수는 없다. 전쟁사에서 이러한 경제적 욕망을 제외한다면 그것은 완전한 역사가 아닐 것이다. 경제적 영역에 포함되는 전쟁을 선별하기가 쉽지 않다. 고민 끝에 백년전쟁, 스페인의 아메리카 정복전쟁, 제일 차 세계대전, 이라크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을 선택했다. 백년전쟁은 결과적으로 유럽의 봉건제도를 뒤흔들어 놓고 근대 시민의식과 새로운 정치제도의 터를 닦았지만 그 시작은 경제적 욕망으로 출발했으며 그 욕망이 예상치 못한 사회, 정치적 변화를 가져왔다. 스페인의 아메리카 정복사도 마찬가지다. 식민지 개척을 통해 부를 축적하고자 하는 세속적 욕망이 세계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데에는 제국주의와 민주, 민족주의 같은 유럽의 정치 및 사상적 배경도 중요하게 작용했지만 그 저변에서는 산업혁명에, 산업혁명에 의한 경제적 이해관계가 크게 영향을 미쳤다. 이라크 전쟁을 보는 시각은 다양하지만 미국의 석유, 석유 패권에 대한 집착을 우회할 수는 없다. 우크라이나 전쟁도 오랜 민족주의 그루터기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 동구권 공산주의 몰락과 소련 해체 이후 러시아가 갖는 경제적 불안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나토와 유럽연합의 동진정책에 따른 지정학적 불안감과 겹치면서 폭발한 것이다. 두 번째 영역인 내전에 포함되는 전쟁을 선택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 일단 전 세계적으로 내전의 숫자가 너무 많아서이다. 특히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아프리카와 중남미의 크고 작은 내전을 포함하면 그 수는 백 개가 훌쩍 넘는다. 그래서 우리에게 익숙하거나 우리에게 남다른 영향을 주었으며 우리가 유념할 필요가 있는 전쟁들을 선택했다. 시대 순으로 보면 미국의 남북전쟁, 중국내전, 베트남전쟁, 보스니아 전쟁이다. 남북전쟁은 미국 건국부터 미국의 발목을 잡았던 남과 북의 지역주의가 낳은 지극히 미국적인 내전이지만 미국 민주주의 과거 현재를 조망할 뿐 아니라 그것이 우리 지역주의와 민주주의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
중국 내전 역시 한국전쟁과 연계해서 우리 과거와, 과거와 현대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보스니아 전쟁은 언뜻 보면 유럽의 지역적인 내전으로 치부할 수 있지만 적어도 일 세기 이상 지속된 유럽 정치 지형도의 변화와 민족주의가 뿜어내는 비극적 역사의 속살을 그대로 노출하고 있기에 내전의 실체를 정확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문명전쟁 영역에서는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정복전쟁, 몽골 제국의 정복전쟁, 나폴레옹 전쟁, 제이 차 세계대전을 선택했다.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정복전쟁, 몽골 제국의 정복전쟁은 동서양 문명의 흐름과 향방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다. 나폴레옹 전쟁은 프랑스 혁명 이후 유럽의 세력 균형과 제국주의, 제국주의 팽창을 비롯한 근대 유럽 문명의 이해를 위해 중요하다고 판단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은 오랜 유럽 중심주의 세계에서 미국 주도의 세계 질서의 변환으로 보았다. 전쟁은 당사자 국가와 민족뿐 아니라 세계사의 흐름 전체를 바꿔놓곤 한다. 그것이 작은 전쟁이든 큰 전쟁이든 전쟁이 발발하면 그에 대한 깊은 성찰이 필요하다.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 후 페르시아 제국이 그 전쟁의 의미를 진지하게 곱씹어 보았더라면 세계 역사가 어떻게 바뀌었을까? 나폴레옹 전쟁 이후 영국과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의 주요 국가들이 자신들의 세력 다툼과 식민지 쟁탈에만 몰두하지 않고 통일의 길에 접어든 독일 민족주의와 그 여파를 간파했더라면 세계사는 어떻게 변화했을까? 아시아에서 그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한 나라가 일본이었다. 나폴레옹 전쟁 이후 세계의 변화에 따라 재빨리 국가의 체제와 방향을 바꾼 일본과 여전히 고요한 아침의 나라에 머물렀던 우리나라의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이었다. 마지막으로 종교전쟁에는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전쟁, 이란 이라크 전쟁, 십자군 전쟁, 삼십 년 전쟁이 포함된다. 십자군 전쟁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종교적 열망을 빼놓고는 모든 원정을 이해할 수 없다. 삼십 년 전쟁은 결과적으로 보면 유럽 민족국가의 토대를 제공하며 유럽, 근대 유럽의 여명을 재촉한 면도 무시할 수 없지만 기본적으로 중세에서 근대로의 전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종교개혁이라고 판단했다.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전쟁 역시 뿌리 깊은 종교적 갈등에 대한 이해 없이는 풀어갈 수 없다. 중동 지역 내의 세속적 야망과 그것에 맞닿아 있는 외부적 이해관계도 중요하지만 이슬람 세계 내의 종교적 분파주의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복잡한 중동 문제를 정확히 이해할 수 없다고 판단해서 이란 이라크 전쟁을 포함했다. 인간의 욕망과 광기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전쟁사의 파노라마. 나는 인문학자로서 이 책을 썼다. 평생을 역사학자로 살았는데 새삼 인문학자로서 이번 책을 썼다고 하니 이해할 것이다. 명백한 역사학의 범주에 속한 전쟁사를 내놓으면서 말이다. 문학과 철학과 달리 역사학은 논쟁에 휩싸일 경우가 많다. 역사를 보는 시각에 따라 분열과 분쟁과 분열, 때론 증오를 낳는다. 역사는 근본적으로 다른 인문학과는 달리 과거에 대한 정확한 답을 제시한다고, 제시한다고 믿기 때문이다. 이 믿음이 자부심을 주기도 하지만 자만심을 부추겨서 파괴적 메커니즘의 도구가 되곤 한다. 그래서 인간에 대한 이해라는 인문학 본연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혼란에 빠지기 십상이다. 두려움과 경계의 대상이 되기까지 한다. 그런데 요즘 어른을 위한 최소한 전쟁사를 집필하면서 모처럼 역사학자보다는 인문학자로서 나를 찾을 수가 있었다.
인간의 욕망과 야망, 그것을 부추기는 집단과 사회, 혼돈과 인간 내면의 갈등, 종교와 민족에 대한 광적인 믿음, 그것을 바치는 개인과 집단의 관계, 이런 인간의 다양한 모습을 종합적으로 투영하는 전쟁사만큼 우리 인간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이 있을까? 시대와 지역은 다르지만 서로 다른 스펙트럼을 발산하는 전쟁사의 파노라마는 인간의 본성에 대한 불변의 의문을 제시한다. 그 의문은 역사의 달콤한 유혹, 즉 인간사에 대한 정답을 역사에서 찾으려는 시도가 얼마나 부질없는 일인지를 여과 없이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요즘 어른을 위한 최소한의 전쟁사가 탄생하기까지 힘든 여정일 것으로 예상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김봉중.